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 직접 말씀하신 것 중에 가장 긴 말씀이에요. 예수님께서 아주 구체적인 증거들을 제시하면서까지 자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셨습니다. 그러면 예수님이 왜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그들에게 설명하셨을까요? 그 이유는 아까 말한 것처럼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. 근데 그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마음을 갖고 계세요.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예수님을 믿는 참된 믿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. 사랑하는 늘청 여러분, 빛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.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. 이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믿을 만한 충분한 것들을 다 보여주셨습니다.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십시오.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참된 믿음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